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장차 약속의 땅에서 아무 부족함 없이 풍요로움을 누리게 되었을 때 이를 공급하여 주신 하나님을 잊지 말 것을 촉구합니다. 약속의 땅에서 누리는 축복과 풍요로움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자기 만족과 자만에 빠지게 할 수 있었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광야 방랑 기간 동안 주어졌던 만나뿐 아니라 그들이 약속의 땅에서 누리는 모든 복이 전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상기시키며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준행할 것을 권면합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은 여호와의 은혜를 잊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모세는 거듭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살 것을 권면하면서 은혜를 잊지 말 것을 당부합니다. 그들은 풍성한 소산물로 배불리 먹고 좋은 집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앞서 모세는 그들이 건축된 성읍들을 점령할 것이며 그 성읍들 안에서는 그들이 짓지 않은 많은 가옥들이 있어 전쟁 와중에도 훼손되지 않고 고스란히 그들의 차지가 될 것이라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내가 아름다운 집을 지어 거기에 거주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아마 이 진술은 거저 얻은 가옥에 더하여 그들의 필요에 따라 새로이 건축한 가옥들도 많을 것이란 의미이며 그 가옥들을 한층 더 아름답게 꾸며서 거기서 살게 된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좋은 집에서 배불리 먹고 그들의 소와 양, 염소떼가 풍성하고 고대 무게를 달아 헌금을 사용했던 은과 금을 풍부히 소유할 것입니다. 이것은 문자적으로 다량의 은금의 실제적 소유를 의미하기보다는 재산 증식에 대한 비유적 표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풍요로운 삶이 자기 능력과 재주로 성취된 듯 여기는 자기 도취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은 광야에서 식수와 식량을 공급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집트에서 출애굽시킨 뒤에도 광야에서 인도하셨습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출현하여 이끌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은 언뜻 에담의 장막을 쳤을 때 불기둥과 구름 기둥이 나타난 것으로 읽히지만 출애굽 직후부터는 불기둥과 구름 기둥이 출현했다 보는 것이 맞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에담 정박에 이은 불기둥과 구름 기둥의 출현에 대한 보고는 그들의 시내산까지의 광야 여정에 대한 개괄적 진술입니다.
광야 여정은 시내산을 기준으로 크게 두 장면으로 나뉩니다. 한 달 반의 짧은 시내 광야까지의 여정과 시내산 아래 일 년 정도 체류 후 출발한 뒤 삼십팔 년간 이어진 모압 광야까지 오랜 여정입니다. 그들은 마지막 열째 재앙인 모든 장남과 짐승의 첫 새끼의 집단적 죽음의 형벌이 내려진 일월 십사일 밤에 급히 유월절 의례를 치르고 다음 날인 일월 십오일에 이집트 땅을 출발했습니다. 이후 시내산에 도착한 때는 삼 개월이 되던 날이었는데 아마 삼월 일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일월 십오일부터 삼월 일일까지 도합 한 달 반 만에 시내산에 도착한 것입니다. 그 한 달 반의 여정 동안의 이스라엘 백성은 장차 사십 년 동안의 광야에서 겪을 일을 축소해서 미리 경험했을 것입니다. 이미 그 짧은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배고픔과 갈증으로 어려움을 당할 때 만나와 메추라기, 물을 공급하시어 장차 사십 년간의 공급을 미리 맛보게 해주셨으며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것은 장차 여러 대적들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게 하실 것에 대한 예고입니다. 이런 이유로 시내산 도착 전에 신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 공급과 식수 공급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고 비슷하게 시내산 출발 후에 바란 광야와 그 북쪽 신광야에서도 동일한 사건들이 반복됩니다. 비슷한 사건들과 동일한 지명들이 나오는 부분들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그들은 오랜 광야 생활 기간 동안 얼마든지 여러 장소에서 동일한 식수 부족을 겪을 수 있었을 것이며 상이한 장소에 같은 지명을 붙이는 것은 어디서든 흔한 일입니다. 모세는 이 광야의 여정을 함께 종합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지나온 광야는 위험한 광야였습니다. 맹독성 불뱀과 전갈이 득실거렸고 물이 부족한 건조한 땅이었습니다. 광야의 불뱀과 전갈, 물 부족 등은 가나안 땅의 생명을 충만케 하는 소떼와 양떼, 많은 샘들과 비교됩니다. 이러한 양극의 이미지 비교는 다분히 의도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위협적인 척박한 광야에서 백성들을 먹이시고 마시게 하시며 안전히 보호하셨습니다. 그들이 식수난으로 돌을 넘은 불평을 터뜨리며 아우성을 쳤을 때 반석을 갈라 물이 나오게 하셨으며 출애굽 후 한 달 만에 식량 부족에 봉착한 그들에게 만나라는 비상식량을 공급하기도 시작하셨습니다. 그들이 고기를 먹지 못해 불평하자 메추라기를 원 없이 먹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공급된 하늘 식량이었습니다. 십육 절은 언뜻 만나를 주신 것이 그들을 고생시켜 겸손케 하기 위한 열악한 식량 공급인 것처럼 읽힙니다. 그러나 십오 절과 십육 절은 광야 생활 전반에 대한 개괄적 묘사일 뿐입니다.
말하자면 그들은 위험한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낮추시고 시험하셨으나 끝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비상한 방법으로 필요한 음식과 물을 공급하시고 마침내 복을 주셨습니다. 다음은 십칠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은 은혜의 망각이 불러온 심판입니다. 모세는 재차 그들이 교만해질 것을 염려하여 미리 예방적 경고를 전합니다. 그들은 마음이 높아져 자신의 능력과 손으로 이 모든 복들을 성취하고 부를 이루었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능력을 주신 분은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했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이러한 부와 명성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같이 행하신 일들을 무시하고 자신의 힘으로 공을 돌리는 교만이 망각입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성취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이룬 것이라 생각하는 것은 대단히 주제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이스라엘의 협조로 성취되었으므로 이스라엘은 자신이 이룬 듯이 자랑하고 싶은 유혹에 빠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능력으로 재물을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조상과 맺은 약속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백성에게 재물을 얻은 능력과 힘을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팔 장은 경고로 끝을 맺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최악의 재앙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모세는 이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림으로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게 될 것을 경고합니다. 이것은 제일 계명을 어기는 것이며 필연적으로 멸망을 초래할 것입니다. 가나안 주민들같이 처신하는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족속들이 처한 동일한 운명, 즉 멸망하거나 약속의 땅에 쫓겨나는 형벌이 이스라엘에게 임할 것입니다. 신명기의 토대를 이루는 주제 중 하나가 언약의 성실성에 대한 요구이며 이것은 항상 언약의 하나님에 대한 비신실함과 다른 신들을 따르는 위험과 대조되어 나타납니다. 성도 여러분, 어느덧 부유해지고 나라가 부강해지면 점점 하나님을 떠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기 위해 스스로 삼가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루신 큰 구원을 기억해야 합니다. 경고를 귓등으로 듣지 않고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기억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얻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물질의 많음과 적음을 떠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망각의 교만을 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커져가네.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은 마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내 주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모든 일을 선으로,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네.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어진 내 삶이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심 보네. 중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선하신 주님이 나를 이끄심을 믿습니다. 내 평생에 예수의 능력을 의지하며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날 택하신 예수의 소망으로 살고 예수 살아계심을 노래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중심을 보시는 주님, 주님 일하시고 계신 주님, 내 삶을 이끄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어떤 절망과 어떤 실패도 이기시며 그 모든 절망 속에서 우리를 이끄시고 하나님, 세상의 능력과 세상의 권능이 아닌 그 광대하심과 전능하신 우리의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 삶 속에 영광으로 함께하시며 하나님 일하고 계심을 하나님 노래하고
주님, 하나님 우리의 삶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하나님 세상의 능력과 세상의 권세로 바꿀 수 없습니다.